그몸부심 불기둥 되어 허영자 먼 옛날 하늘이 열리는 날 태백산 신단수 아래 진실을 베풀어 펼친 거룩한 홍익인간의 정신 그 지혜를 면면히 이어온 반만년입니다. 쑥과 마늘 쓰겁고 매운맛을 이겨낸 힘으로 고난과 고통과 억압과 슬픔의 사슬 아리는 아픔을 견뎌온 이땅 백성들입니다. 회오리바람 비바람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새 문자를 만들어 등불을 밝히고 시와 노래와 춤, 청청한 신명으로 가꾸고 다듬어 온이 나라입니다. 산이요, 드리여 강이요, 그리고 출렁이는 바다요. 나무요, 풀이요, 무침승이요, 벌레들이요, 그리고 사람들이요. 우리들의 살 속에는 피 속에는. 흘러간 역사의 솔바람 소리 맑게 펴어 있거니 이제 주은 해의 타구름 소리 새벽을 앞두고 백두와 한라가 두 손을 마주 잡은 잔치에 둥둥 북소리 높이 울리며 신호 집고 달려갈 배달 결례입니다 해와 달 그리고 별빛도 우리들 소망 위에 영롱히 비치거니 그 눈부심 불기둥 되어 하늘 중심을 겨누어 활활 타오릅니다.